지금 소위 사드 문제로 지금 막 우리 안에서 내분이 벌어지고 밖에서도 떠들썩하죠. 근데 지금 이걸 핵심 정리를 하면은 미국이 자기네들 기지에 갖다 준 그 고고도 미사일을 감시하는 사드 혹은 또 발사하는 미사일이 중국이 자기네들을 이제 겨냥했다고 입에 거품을 푸고 악을 쓰는 형국이고, 우리나라에서는 결코 그것이 아니다. 핵까지 무장한 이북이 도발할 때 우리가 방어용으로 쓰는 것이지 중국 그렇지 않으니까 안심하라. 그런데 저는 이게 알지 싶은데 이런 순진한 소리를 우리 정부에서 하고 있는 것이 이해가 안 갑니다. 왜 그러냐면은 일본에서 고고도 미사일인 사드가 있잖아요. 근데 중국은 아무 소리 안 하거든요. 중국은 힘 있는 나라한테 크게 못 까봅니다. 일본이 지금 우리는 뭐 현실감도 없이 그냥 깔보는 듯 하지만은 일본 세계 지금 1, 2위 나라입니다. 중국이 꼼짝 못하죠. 근데 우리는 힘이 없으니까 아무리 그게 이북용이다 그래도 안 듣는 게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이북은요, 중국의 55개 소수민족 플러스 지금 56번째의 소수민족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은 북한을 자기네 나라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가 북한용 대비용이라 그래도 안 통하는 거는, 하나는 우리가 힘이 없으니까 안 통하는 것도 있고, 두 번째는 그게 북한은 우리나라인데 왜 그거 너희들이 함부로 그걸 갖다 놓냐 말이라. 그래서 이게 제가 너무한 소리 하는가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는데, 한번 과거 역사를 한번 리뷰해 보면은 이해갑니다. 1911년에 중국은 몽골을 반토막 쳐서 몽고 사막 안쪽에 있는 내몽고, 밖에 있는 외몽고로 나누어서 내몽고를 꿀꺽 삼켜버립니다. 그래서 외몽고는 중국이 되어버리죠. 그리고 1945년에 이제 외몽고는 외몽고로 독립국가가 됩니다. 그래서 한동안은 내몽고, 외몽고로 불렀죠. 그래서 저는 어릴 때에 아, 저 두 나라가 있는데 언젠간 합치겠구나 생각했는데 세월이 지나니까 지금은 내몽고, 외몽고 하는 말은 없습니다. 내몽고는 중국입니다. 소수민족이 되어버렸죠. 그래서 저는 굉장히 지금 두렵고 걱정이 되는 거는 바로 이런 전철을 밟고 있지 않는가. 우리도 지금 그 몽고처럼 반쯤 잘려서 이건 중국화 되어버리고 우리만 그냥 덩그렇게 남지 않는가라는 이런 두려움이 생깁니다. 근데 사람들은 사드가 중국을 겨냥한 게니 아니니 뭐 중국 가서 설명한다고. 중국 사람들이 바보 아닙니다. 바보. 우리보다 더 똑똑한 사람들이고 우리가 그만큼 숭상했던 공자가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맹자니 전부 중국 사람 아닙니까? 그리고 공자에 바짝한 사람이 이퇴계 선생인데 우리가 이퇴계 선생 존경을 뭘 때문에 합니까? 그분은 훌륭한 인격도 있지만은 그 학문에 대해서 그 깊이에 대해서 존경하는데 그 학문이란 뭡니까? 공맹학 아닙니까? 우리 조선 500년 동안 학문의 그 대가들이 전부 그 철학자인데 공자 맹자 철학으로서 무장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영향을 받아서 그런지 모르지만 중국이면 끽소리를 못 하거든요. 5,000년 동안 식민지 노릇하고도 끽소리 못 하고 그 사람들이 무참하게 우리를 괴롭히고 처녀를 공출을 하고 사람을 죽이고 환관을 잡아가고 이런데 그 조그마한 뭐 비슷한 일 했는 딴 나라에 대해서는 입에 거품을 품고 그 지금 비참한 얘기를 하면은 당분간 우리가 힘 세질 동안에 대미 관계를 강화시키느냐 중국하고 관계를 강화시키느냐 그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질 때까지는 어느 진영에 서 있다가 우리의 길로 가야 되는데 지금 중국하고 5,000년 동안 그 관계가 뼛속에 남아 있어서 그런지 거기 가서 그 똑똑한 사람들한테 당신네들 겨냥하는 것이 아니니 이해해 주세요라고 그렇게 아부하고 아양 떨 때 그 사람들은 아까 얘기했지 않습니까? 북한이 자기 것인데 왜 우리에게 화살을 겨누느냐. 그럴 때 중국 안 겨눈 겁니다 할 때 중국 사람이 그러겠습니까? 저기 우리나라인데 너 겨눴잖아. 얘기 안 합니다. 눈치를 알아야지요.
그래서 우리가 4,000년, 5,000년 동안 중국의 그 밑에서 굽신거렸지만은 우리가 소수민족이 안 되고 떳떳한 나라로 지금 성장해 있는 것이 우리 어른들이 그 사람들이 회유를 하고 압박을 하고 목숨을 죽였어도 우리가 우리말을 지키고 우리 것을 지키고 때때로는 대항하고 덤볐던 탓에 대한민국이 살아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 사드 문제에 대해서도 이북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러한 생각을 갖고 있다는 것을 참고를 하셔서 외교적인 투쟁입니다. 설득과 투쟁을 병행할 때 우리도 중국하고 나란히 어깨를 같이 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